자, 이제 입력하는 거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여기만 입력하면은 이제 입력하는 거 없어요. 어, 열심히 합시다. 자, 늘 그랬듯이, 어, 제일 처음에 할 거는, 어, 데이터 입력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죠. 시트를 두 개 추가하고요. 시트 삼 번부터 시트 일 번까지 선택한 다음에 A 열 너비를 일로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주고 시트 일 번 더블 클릭한 다음에 제일 작업, 시트 이 번 제이 작업, 시트 삼 번 제삼 작업 넣어주면 됩니다. 다음 제일 작업 가가지고요. 어, 비 사 번에다가 놓기 전에 전체 선택해주고 글꼴을 굴림 십일 포인트 가운데 맞춤 해주십니다. 다음 비 사 번에다가 커서를 찍고요. 어, 입력합시다. 상품 코드 이번에는 그냥 참고해볼까? 제이 십사 번까지. 자, 그 다음에 에이치 삼, 에이치 삼, 공삼, 공팔일, 비 오, 일공이, 에이치 칠, 공이팔. 이때 지금 입력하는 데이터 가지고 나머지 작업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오타나 탈자가 있으면은 안 됩니다. 나중에 가가지고 어, 쌤 이거 이상한데요? 쌤 이거 결과 다른데요? 왜 그러냐면은 데이터를 잘못 넣었으니까 그렇지. 자, 블랙체리, 블랙체리 입고 요일, 전월 전체 매출액, 단위 땡땡 원, 상품명, 블랙체리, 레몬 라벤더, 핑크샌드, 썸머 비치, 유칼립투스, 클린 코튼, 가든 스윗, 시웨어. 여러분들 양키 캔들 압니까? 옛날에 좀 유행했던 것 같은데, 어, 지금은 거의 안 보이죠, 그죠? 그 초입니다, 초. 어, 한때 되게 유행해가지고 막 양키 캔들 향 같은 거 차에 방향제 많이 걸어두고 막 집에서도 막 그런 거 막 펴놓고 뭐 힐링 한다 막 그랬는데 요즘은 잘 안 보입니다.
다 썼죠? 어, 이제 뭐 해야 되냐? 셀 병합해야 되죠. 셀 병합할 때는 어, 하나하고 하나 누르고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자, 드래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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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치기 한 번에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다 라고 했습니다. 요거 했으면 이제, 어, 테두리 넣을까요? 테두리 넣고 굵은 바깥쪽, 안쪽에 굵은 테두리 그냥 칸 넓혀주고요. 적절한 크기로 넓혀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목 들어갈 수 있게 획높이 이십오 만들어주고, 아, 여기와 나머지 것도 적절하게 그냥 넓혀주면 됩니다. 여기는 안 넣네. 대각선, 대각선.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삽입, 일러스트레이션, 도형 가서 이번에는 뭔 도형이냐? 대각선 방향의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어딨노? 요거네. 그죠? 잘린 대각선 방향 모서리. 지 삼 번 중간까지 넣어주고, 양키 캔들 판매 현황 넣어줍니다. 그 다음 홈, 노란색 가운데, 굴림 이십사, 굵게 가운데 가운데 해주면 되죠. 어. 끝! 어, 오 분 이십팔 초. 이번 거도 숫자가 많아가지고 금방 했네요. 그죠? 저장할 때는 어떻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 바탕화면이나 여러분 이름 폴더에다가 양키 캔들로 캔들 일공일공공 자기 학번, 자기 학번 이름으로 저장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파일이, 다섯 개 파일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 만들어 놓은 거를 여러분 패들렛에, 어, 이제 자기 학번 이름으로 쌤이 게시판을 학급마다 다 만들어 줄 겁니다. 거기다가 올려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끝!